Kim, I'm engineering manager here at Lucid Motors for Driver Assistance Group. So we work on things kind of very similar to Tesla Autopilot, adaptive cruise control, emergency braking, and other semi-autonomous driving features. So now what we're going to do is actually engage our semi-autonomous driving functionality.
Okay.
So that sound means the system is active, and as you can see, I'm not touching the steering wheel or the pedals. We're going to have the car actually completely drive for us.
Yeah. Sure.
So what you see here is actually we have a LiDAR sensor installed in the front of the vehicle, and it's a very, very accurate sensor, so we can actually see the road edges, different things like the trees. This LiDAR sensor helps us detect things like cars, pedestrians. That will be a very critical piece of our autonomous driving sensor suite. So this is just going to give you guys, we didn't wanted to give you guys just a little bit of a taste of exactly what we're working on. This would be what it feels like to have the car basically driving itself. Closing the road off for safety, of course.
Sure, sure.
It is a development system, so we're working hard on
Yep. I took a left here, and he's like, "Oh, the road's closed. Can't go down that way."
it. <laughs> Yeah, sorry, we did that.
<laughs> I'm like, no, no.
<laughs>
<laughs> For good reason, right? Fantastic.
Yeah, so after this turn, the system's going to disengage. You're going to hear a sound, and that's just the system telling me that I now have control of the vehicle.
Okay.
We're definitely making sure that customers are aware.
Sure. Now, did you brake or did it brake?
The system broke. I hit the accelerator pedal.
Okay.
안녕하세요. 제이디드월드입니다. 제가 루시드 전기차 성능이 뛰어나다라고 계속해서 말하니까 자율주행 시스템에 대해서 묻는 분들이 많아서 루시드의 자율주행 드림 드라이브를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루시드의 자율주행 시스템은 in-house입니다. 자체 제작입니다. 다만 보쉬랑 컨티넨탈 이런 부품 업체들한테 뭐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센서 이런 것은 공급을 받지만 여러분들이 말하는 소프트웨어 이런 시스템은 자체적으로 제작을 합니다. 모든 것은 in-house입니다. 테슬라도 원래는 이제 모빌아이랑 같이 자율주행 프로젝트 진행하다가 이제 안하고 자체적으로 갖고, 루시드도 원래는 모빌아이랑 같이 자율주행 프로젝트를 진행했지만 지금 더 이상 모빌아이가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마지막으로 발표한 내용이 작년이기 때문에 지금 뭐 모빌아이랑 어떻게 되는지, 지금 뭐 다른 빅테크 기업이랑 무언가 있는지, 그리고 애초에 루시드 애플 루머가 나온 것이 피터 형이 3단계까지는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겠지만 4단계, 5단계는 빅테크랑 협업이 필요하다라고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그러한 루머가 나온 것입니다.
자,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자율주행에 대한 환상이 굉장히 큽니다. 이 자율주행이라는 것이 갑자기 어느 날 곧 있으면 나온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미 완성이 거의 다 됐지만 어쩔 수 없이 지금 법적인 것 때문에 지금 참고 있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더 많은 사람들은 완전 자율주행은 4단계, 5단계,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모든 것은 유인 데이터를 모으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맞습니다. 그리고 피터 영을 비롯한 수많은 빅테크의 자율주행 AI 기업을 이끄는 사람들이 완전 자율주행 10년 이상이 남았다라고 다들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곧 있으면 나온다, 곧 있으면 다 나왔다 라고 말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역시나 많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셔야 됩니다. 루시드의 자료들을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루시드는 몇 년 전부터, 오랜 세월부터 지금 갑자기 그냥 자율주행 없다가 갑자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전부터 전기차와 함께 자율주행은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루시드의 최장점이 자율주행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루시드의 장점은 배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율주행의 환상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하드웨어를 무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일렉트릭 모빌리티는 굉장히 큰 시작입니다. 일렉트릭 모빌리티가 전기차가 아닙니다. 움직이는 모든 것들, 움직이는 여러분들이 보는 모든 것들이 전기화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에 루시드가 침투할 수 있는 가능성, 이 가능성을 굉장히 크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역시 피터 영의 생각과 마찬가지로 3단계까지는 많은 기업들이 근시일 내에 2025년 내에 많은 기업들이 굉장히 훌륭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는 나올지 모르겠지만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AV는 10년 이상이 훨씬 더 걸린다라고 저 역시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자율주행보다 더 중요한 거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9월 1일 락업 해제, 이것이 지금 어쨌든 근시일 내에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락업 해제를 앞두고 수많은 개미들이 벌벌 떨고 있으면서 어쨌든 주가는 어쨌든 이 라인은 지키고 있지만 굉장히 지금 불안한 요소가 많습니다. 주가가 락업이 해제되고 떨어질까 안 떨어질까, 떨어지면 물을 타려면 현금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조금 팔까 말까 엄청난 고민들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자, 일단 전체 유통 물량 대비 전체 공매도를 보시면 8.6% 굉장히 공매도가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공매도 borrow fee가 100%를 계속해서 넘기고 있고 공매도들이 극성을 부리고 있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공매도 퍼센테이지는 낮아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옵션 쪽을 살펴보시면 볼륨이 굉장히 낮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눈치 보기 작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9월 1일 플러스 마이너스 1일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옵션 쪽에 아마 볼륨이 이제 들썩들썩 거릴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눈치를 보면서 다들 지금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락업 해제라는 것이 올라가는 기업도 있고 내려가는 기업도 있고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물론 이것이 10%밖에 안 된다라고 하지만 개미들의 불안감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기관들이 설사 홀딩을 하더라도 개미들은 약간 흔들리지 않을까, 그래도 변동성은 조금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루시드 주주 여러분들은 9월 1일 날 그래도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현금화를 조금 현금을 준비하실 분들은 준비를 하시고, 어쨌든 마음의 준비, 변동성이 올지 안 올지 그 누구도 확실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말입니다. 준비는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도 명심하셔야 되는 게 파이프 투자자들 15불에 들어왔습니다. 50% 프리미엄 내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블랙락, 피델리티, 사우디 국부펀드 이런 기관들이 표면적으로 long-term capital이라고 들어왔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 이제 털고 나가는 배신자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제가 걱정하는 것은 오히려 기관들이 터는 것보다 개미들이 쫄아가지고 그냥 던져버리면서 이제 변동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모터트렌드 이제 기사 사진 올라온 것 중에서 여기 보시면 001-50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두고 루시드 주주분들이 루시드 초기 물량 500대 중에서 첫 번째 차량이 양산이 되었다라고, 이것이 최초 1호차라고 예상하시는 분들은 많겠지만 어쨌든 말입니다. 루시드 주주 여러분들, 초기 주주는 어쩔 수 없이 견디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견디셔야지 여러분들은 나중에 먼 훗날 웃으면서 나는 루시드의 초기 주주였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무게가 여러분들은 무겁습니까? 이 엄청난 이 압박감 견딜 수가 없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안전하고 행복한 주식 코카콜라! 테슬라의 차량을 만들었던 엔지니어들이 영혼을 바쳐 만든 차량 루시드 에어의 전기차 하드웨어 성능은 확실하게 현재 넘버원이라고 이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루시드는 EV 섹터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기차 외에 보여질 분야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전기차 외에 나는 보이지가 않는데요 라고 물으신다라면 그게 여러분들의 운명이 아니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주식을 가지고 시간을 보내는 것도 역시 헛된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루시드 에어 차량이 이번 연도에 나오면 전기차 시장에서 정말로 거대한, 정말로 큰 포식자가 새롭게 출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주가가 휘청휘청하면서 횡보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차량이 나오지 않아서, 차량이 나오지 않고 계속 트위터질만 해가지고 지금 루시드 주주들 루시드 트위터질하는 거 지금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랜만에 월스트리트 베츠의 루시드 글이 올라왔습니다. 나는 가난하게, 더 이상 가난하게 살기 싫어. 나 그냥 직장 때려치웠어. 왜냐면 인생은 한 방이 아니겠어. 한 방 루시드 주식 콜옵션 걸고 지금 마이너스 엄청나게 맞아가지고 울고 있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레딧 군단 형들도 주식시장 그거 쉬운 거 아니다. 애들은 가라 하면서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더 이상 가난하게 사는 거 지쳤어. 인생 한 방 아니겠어. 루시드 콜옵션 하니까 이런 거는 gambling이라고 도박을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지만 이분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차피 인생이라는 것이 한 방의 큰 도박이 아니겠느냐. 그것을 이쁘게 말하면 인생 한 방이 아니겠느냐. 이래야지 레딧 군단이 아니겠습니까? 자, 어쨌든 루시드의 락업 해제가 9월 1일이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차량 딜리버리 이번 연도 어서 빨리 나와줘야 됩니다. 빨리 안 나오면 정말로 본사에 찾아가가지고 다 두들겨 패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시드 주주 여러분들, 오늘부터 푸시업, 턱걸이, 윗몸 일으키기 바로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잠자기 전에 50개씩 시행을 하시기를 바랍니다.